오늘의 퀴즈입니다. 위두랑에서는 학생들이 퀴즈를 풀면 누가 틀렸는지를 바로 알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살펴보시죠. 오늘은 위두랑 설문조사 기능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설문 기능 열기. 먼저 위두랑에 로그인을 합니다. 게시글 첨부 기능에서 설문 첨부를 선택합니다. 설문 기능은 클래스 소식뿐만 아니라 모둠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택일형. 먼저 택일형입니다. 질문은 땡땡은 위에서 내려다본 실제 모습을 일정한 형식으로 줄여서 나타낸 그림이다 이고요. 선택지는 기호, 지도, 범례, 등고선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답 체크를 눌러서 정답인 지도에 체크를 해줍니다. 종료 후 결과 공개, 참여자 익명. 이때 종료 후 결과 공개를 선택하면 선생님이 설문 종료 버튼을 누른 이후에 참여자들이 정답 및 다른 사용자들의 응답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참여자 익명을 선택하면 누가 어떤 답을 선택했는지 나오지 않게 되니 참고하세요. 선다형. 이번에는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는 선다형입니다. 질문은 내가 좋아하는 과목을 2개 이상 고르세요 이고요. 선택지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도덕, 음악, 미술, 체육입니다. 이렇게 하면 학생들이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OX형. 이번에는 OX형입니다. 질문은 약도는 알리고자 하는 내용을 상세하게 나타낸 지도이다 이고요. 정답 체크를 눌러서 정답인 X에 체크를 해줍니다. 주관식 퀴즈. 이번에는 주관식입니다. 질문은 지도에서 높이가 같은 지점을 연결하여 땅의 높낮이를 나타낸 선은 무엇인가요? 이고요. 정답은 등고선이 되겠죠. 주관식의 경우 정답을 체크해주지 않기 때문에 채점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지 넣기. 질문에 사진이 들어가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미지 삽입 버튼을 누르고 사진을 넣어주면 됩니다. 보기 모양 바꾸기. 객관식에서 보기가 긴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눌러서 보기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질문 추가 삭제. 질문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질문 추가 버튼을 누르고 추가 질문을 입력합니다. 질문을 삭제하려면 질문 삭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추가 기능. 클래스 관리 모드 설문 관리 메뉴에서 정답 체크 보기 탭을 클릭하면 지금까지 했던 설문 문항과 학생별 응답 누적 기록 조회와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설문 시작 종료. 올리기를 누르면 설문이 시작되고 선생님에게는 결과 보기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설문을 만든 사람이 설문에 참여하면 종료라는 버튼이 보이는데요. 현재 설문이 진행 중이라는 의미이고요. 종료를 누르면 진행이 나옵니다. 진행을 누르면 다시 설문이 진행되고 모든 학생이 참여했으면 종료를 눌러 설문을 마칩니다. 학생 풀이 과정. 학생들이 보는 화면입니다. 모든 문제를 풀어야 참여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하나씩 풀고 화살표를 누르거나 다음 버튼을 누르면 다음 문제로 이동하고요. 다 풀면 참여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언제 사용하나요? 먼저 수업 활동을 위한 자료 수집이나 설문조사가 필요한 경우에 활용합니다. 그리고 차시 마지막 활동으로 형성평가로 사용합니다. 또 수행평가 활동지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끔이기는 하지만 익명으로 누군가를 뽑아야 할 때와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위두랑의 핵심 기능인 설문조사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초등미래교육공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